너무해요. <laughs> 예. 어떻게 즐거운 시간들 보내셨습니까? 네! 아, 감사합니다. 정말 작년 한 해 그리고 요즘 참 웃을 일이 많지 않잖아요. 정말 온 국민 웃음 되찾아드리기 프로젝트라는 마음으로 저희들 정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예. 앞으로도 더 많은 분들이 또 웃음을 찾아가실 수 있도록 많이 홍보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여러분들 늘 건강하시고 행복만 가득하고 웃는 날만 가득하시길 빌겠습니다. 사랑합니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